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오늘 밤부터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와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에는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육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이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따라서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국이 구름 많겠고 인천 경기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물결은 대체로 영 점 오 미터 내로 일고 있고요. 바람도 산들바람 정도로 가볍게 불겠습니다. 인천 앞바다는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. 낮엔 소나기가 내리겠고요. 오늘 밤부터 서해안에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해상에도 해무가 잔뜩 껴 야간에 해상활동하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포항 앞바다는 하늘에 구름이 껴 있습니다. 밝은 햇빛을 보기는 어렵겠는데요. 바람은 초속 오 미터 정도로 불고 있고 물결은 거의 일지 않겠습니다. 여수도 평화로운 모습입니다. 물결도 큰 일렁임 없겠고요. 수온은 약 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. 다음은 조석정보입니다. 오전 아홉 시 이후 인천에서는 오후 두 시 십이 분경 백육십사 센티미터로 저조가 나타나고요. 이후 바닷물이 밀려들어와 오후 일곱 시 오십오 분경에는 칠백삼십팔 센티미터로 해수면이 차오르겠습니다. 조류 정보는 석모수도로 살펴보겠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이후로 보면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경 서남서로 흐르는 썰물때 이 점 칠 노트로 최강유속이 나타나겠고요. 오후 여섯 시 사십삼 분경에는 동북동 방향으로 흐르는 밀물일 때 이 점 팔 노트로 물살이 세지겠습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